일부러 숫자 똑바로 안 세는 거죠?
저 빼먹었나요? 숫자. 고의는 아니었습니다. <laughs> 아, 이게 하는 사람은 진짜 열받는 거.
아니, 너무 힘든데 8개 했는데 6, 5 이러면
좀 더 열심히 하시라지. <laughs> 저도 당해봤기 때문에 알죠.
진짜 화난다니까, 그죠? 화내는 거 이거 화나죠, 이거? 네. 10개를 향해 가고 있는데 난 속으로 세고 있는데 8개 했는데 5. 아, 아,
10. 하나. 한 템포 쉬고 쉬고. 멈췄다가 하나, 둘. 조금 더 멀리. 둘. 넷. 또. 자. 다섯. 자. 스톱. 힘, 힘. 자, 힘 꽉 주고. 여섯. 내려가고.
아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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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.
일곱. 야.